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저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경매 대행 그리고 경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법원 경매와 온비드 공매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문의 주시면 또 열심히 저는 답변을 드립니다. 음, 근데 이런 답변은 한 개인한테 댓글로 달기에는 너무 길어서 또 다른 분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법원 경매와 온비드 공매. 경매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온비드 공매에 대해서도 대략적인 것은 알고 계시는데 어떤 그 차이점이 더 자세히 있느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크게 두 가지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는 입찰 방법의 차이점입니다. 경매는 내가 원하는 물건 경매가 있으면 그 물건을 경매하는 날짜가 있죠. 그죠? 정해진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일시에 그 해당 관할 법원에 가서 직접 입찰에 참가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입찰 보증금도 서류 봉투 안에 딱 넣어서 입찰서 기재해서 제출하고 기다리면 한 이삼십 분 지나면은 바로 발표하고 그 자리에서 내가 낙찰인지 패찰인지 바로 결정이 됩니다. 그쵸? 근데 온비드 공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일정 기간 동안 며칠 동안 접수를 받습니다. 그 접수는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전자입찰이에요. 그러니까 입찰 보증금도 역시 수표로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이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감하고 나서 그 다음날 해서 발표를 합니다. 개찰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개찰하는 것도 정해진 이제 시간에 이제 열한 시 개찰을 하는데, 개찰하고 나서 내가 떨어졌다 그러면 입찰 보증금은 정해진 계좌로 또 바로 환불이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굉장히 편하죠. 그죠? 경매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공매와 비슷한 방법을 한동안은 했었습니다. 어, 우리가 정해진 날짜에 가서 이렇게 입찰하는 걸 기일, 기일 입찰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기간 입찰이라고 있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접수를 받았다가 딱 정해진 날짜에 개찰만 하는. 어, 전국의 모든 법원에서 했었던 건 아니고요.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부산에 있으니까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에 있는 동부지원에서 기간 입찰을 했었습니다. 다 한 게 아니고 어떤 사건은 기일 입찰로 하고 어떤 사건은 기간 입찰로 하고 막 그랬었어요. 음. 기간 입찰을 하면 편하죠. 기간 입찰하면은 직접 제출하러 가지 않고, 그런 사람도, 제출하러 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대부분 우편으로 보내거든요. 그럼 우편으로 이제 보내놓고, 그리고는 정해진 날짜, 이제 시간 해가지고는 개찰하는 그 일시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때 법원에 구경 삼아 가도 되고 안 가도 됩니다. 저는 그냥 구경 삼아 갔었어요. 어떻게 하나 궁금해가지고 예전에.
음, 되면은 이제 우편으로 이제 결과가 통보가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간 입찰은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왜 없어졌냐? 어, 굉장히 좋은데 편한데 라고 제가 얘기를 하니까, 어, 이제 법원에 계신 분들 뭐 농담 삼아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요. 아, 그 기간 입찰은 낙찰가가 좀 낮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경매라는 거는 채무자의 그 채무를 탕감하는 거잖아요. 빚을 갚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높은 금액에 대야 안 좋겠습니까? 그죠? 채무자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 경매 같은 경우는 막 이게 한 날에 수십 건의 경매를 한꺼번에 합니다. 삼, 사십 건에서 뭐 칠, 팔십 건의 경매를 한꺼번에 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한, 막 법원에 모여듭니다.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러면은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원래는 내가 얼마 써야지 하고 갔다가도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조금은 올려 쓰게 됩니다. 저도 그래요, 늘. 그런데 이제 기간 입찰은 그런 게 없고 냉정하죠, 그죠? 신중히 생각해서 혼자서 곰곰이 생각해서 딱 판단해서 어, 금액을 써서 제출을 하게 돼 보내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기일 입찰보다는 기간 입찰이 좀 이렇게 낙찰가가 낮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글쎄요, 뭐 그냥 제가 물어보니까 그렇게 그냥 <laughs> 말씀을 하시던데 뭐 그게 진위에 대해서는 통계까지 제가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채무자한테 불리해서 없어졌다 이런 말이 있긴 합니다. 어쨌거나 하여튼 뭐 지금은 경매는 기일 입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는 공매는 뭐라고요? 전자입찰입니다. 편하게 앉아서 집에서 앉아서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런데 그 두 번째 차이점이 뭐냐면은 가장 큰 중요한 문제예요. 명도에 있어서 공매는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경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상대가 응하지 않고 터무니, 너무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고 도저히 대화가 안 되면 강제집행을 합니다. 그죠? 강제집행까지 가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인도명령 신청하고 인도명령 송달되면 인도명령 결정문이 상대에게 도달되면은 강제집행 신청하고 그러면 집행관하고 계고 한번 나가고 그리고 계고 나가서 이 주 지나면은 본집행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걸립니다. 그런데 온비드 공매 같은 경우에는 인도명령이란 게 없어요. 인도명령을 바로 내려주지 않습니다. 경매는 소유자라든지 대항력 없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도명령 신청을 하지 않습니까? 잔금 내면서. 그러면은 즉시 해주죠. 물론 배당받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배당일이 지나야 해줍니다. 자, 소유자, 소유자, 소유자 같은 경우에는 인도명령 신청하면 보통 그 다음날 인용돼서 종국 인용해서 바로 발송이 됩니다. 요즘은. 그리고 뭐라고요? 배당받는 임차인. 대항력은 없더라도 배당을 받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배당일이 지나면은 내줍니다.
그럼 그 사람들을 별로 명도하는 거 우리가 어려운 게 없잖아요. 자, 뭐 소유자라든지 전혀 배당을 못 받는 임차인 이런 사람들을 버티고, 그리고 제삼자 전혀 관계없는 뭐 소유자 친척이라든가 누구라든가 임차인도 아닌 누군가 이상한 사람 와 있는 경우에도, 그죠? 당연히 인도명령 결정 떨어지고 그리고는 됩니다. 시간이 조금 걸린다 하더라도 잔금 내고 한두 달이면 다 끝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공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인도명령 내려주고 이런 절차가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협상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경매에서의 이제 협상 같은 경우에는 법적인 절차와 함께 병행해 나가면은 그게 이제 법원에 우리가 인도명령 신청하고 막 이러면 그런 것도 송달이 되고, 하다 하다 안 돼서 개고 뭐죠? 집행관하고 개고를 나가면, 그러니까 본집행하기 전에 개고를 나가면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받아 그 사람들이 놀래가지고는 이제 안 되던 협상이 급살물을 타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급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법원의 도움이 없이 그냥 협상만을 진행을 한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가 어려운 거예요. 나는 굉장히 협상을 잘하니까 괜찮다 하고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경매를 전문으로, 경매 대행을 전문으로 십몇 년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수많은 건들을 정리를 합니다. 진행을 하고 어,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의 비슷한 시기에 낙찰받은 사건들, 예를 들면 몇 건이 거의 뭐 낙찰을 며칠 상간으로 뚜루룩 받은 게 한 세 건 정도 있는데, 예를 들면 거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제가 이제 보내거든요. 낙찰이 됐으면 어쩌고 저쩌고 하고 쭉 안내문을 보냅니다. 안내문을 보내면 저는 똑같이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건은 바로 전화 옵니다. 바로 전화 와서 자초지종 서로 점잖게 얘기하고 잔금도 내기 전에 벌써 지금 이사가는 날짜까지 다 정해져 있는 그런 사건이 있고, 어떤 사건은 몇 번을 보내도 연락 한 번 없는 그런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느 한 건은 아예 뭐 사람이 없는 데라서 잔금 내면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협상을 잘한다는 협상은 상대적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상대가 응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 명도는, 명도는 온비드, 온비드에서의 명도는 일단은 그러면은 협상을 하면서도 법적으로 소송을 해야 합니다. 명도 소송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 소송이 보통 짧아도 육 개월은 걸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승소해서 승소문을 가지고 이제 인도명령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어, 명도 안 돼서, 그죠? 승소해서 결국은 막 소송까지 해서 나중에 인도, 인도명령 신청하고 집행까지 하게 되고 이러면은 재수 없으면 일 년 가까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싸게 받았다. 공매에서 그게 전혀 의미가 없는 그런 결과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매는 그래도 꼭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임장에서 임장할 때 명도에 대한 대책이 서야 합니다. 임장할 때 명도에 대한 대책이 서야 하면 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거기 거주하는 사람들이 뭐 대항력이 있다 없다 이런 게 아니라 당연히 대항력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 대항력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어떤 성향, 직업, 가족 구성원 이런 여러 가지를 충분히 알아보고 나서 협상에 응할 수밖에 없게 할 내, 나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다. 그런 자신감이 있으시면은 공매에 입찰하시고, 그게 아니고 지금 경매 조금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시고 책 한두 권 보고 이런 분은 뭐 경매는 경쟁률이 높고 온비드는 사람들이 많이 안 해서 경쟁률도 낮고 온비드가 싸게 받을 수 있다더라. 조금 싸게 받을 수 있는 거기에 현혹이 돼서 온비드 공매 함부로 입찰하고 그러지 마세요. 일 년 가까이 명도 못하면 그동안의 이자는요. 그리고 나중에 명도 비용 소송까지 하고 나중에 뭐하고 그거 어떻게 감당하실 겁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법원 경매 대행을 직업으로 합니다마는 공매 대행은 안 해드립니다. 제 물건은 저는 공매를 한 적이 있습니다. 몇 번 떨어지기도 하고 뭐 대보기도 하고. 그런데요, 전혀 경매에서의 어떤 명도 협상도 법원에서 인도명령 날라가고 뭐하고 막 이렇게까지 도와주는데도 명도 협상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은 온비드 공매는 음, 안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온비드 공매로 그러면 해도 되는 거는요. 어, 그래요? 그렇게까지 그래요? 음. 어, 명도가 필요 없는, 명도가 필요 없는 토지라든지 그런 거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매와 공매의 차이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절차상의, 그죠? 입찰 절차에 있어서, 입찰 방법에 있어서 다르다라는 거. 두 번째는 명도에 있어서 다르다. 공매 같은 경우에는요, 즉시 인도명령을 내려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협상을 해서 안 되면은 명도 소송을 하고, 명도 소송에서 승소를 받은, 승소문을 이제 받아들고 인도명령 신청을 하고 또 집행을 가고 여기까지 가느라고 음, 한 칠, 팔 개월 이상 일 년 가까이 걸릴 수 있다. 예. 그동안의 어떤 이자라든가 여러 가지 비용 부분도 충분히 감안해서 입찰에 해, 입찰을 해야 한다 라는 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입니다. 어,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온비드 공매를 훅 멀어지게 하는 그런 결과가 되겠네요. 음, 죄송스럽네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